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항상 순간순간 여러분의 질문에 답을 드리면 좋을 것이나 제가 너무나도 바빠 이렇게 2주에 한 번씩 여러분의 질문을 모아 답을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여러분의 넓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풍수학이나 사주학, 관상학 등 우리 동양학에 관하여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라도 댓글에 질문을 하시면 여러분의 그 질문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게에 물액자를 두어도 될까요? 거울은 또 어떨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좋습니다. 거울 역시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꼭 입구 쪽에 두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연도 지난 달력을 메모 기록장으로 사용한 지 오래이고 지금도 계속 사용 중인데 이런 것도 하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메모 다이어리를 하나 구입하시도록 하십시오. 연도가 지난 달력은 절대 보이지 않아야 하는 것이 풍수학적인 원칙입니다. 세 번째로, 종은 봄, 여름, 가을에만 달면 되나요? 봄이 되면 다시 달라 하셔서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이 종에 관한 질문이 참 많으시던데요. 분명 이 종을 현관 입구에 또 중문에 달아놓는 것은 집안의 화목운을 높여주는데 너무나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종은 반드시 입춘 이후에 달고 또한 입동 이전에는 반드시 떼어놓아야 하는 거예요. 네, 그 이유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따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풍수용품은 본인이 마음에 맞는 것을 선택해서 걸어 놓아야 하는지요? 저는 벽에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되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본인의 목표나 의지를 새길 수 있는 것으로 두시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벽이 비어 있으면 허전하죠? 꼭 하나 두시도록 하세요. 다섯 번째로, 물과 불 사이에 식물을 두면 좋다고 해서 두었는데 부엌 개수대와 화구 사이에 그건 안 될 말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풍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말이며 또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네, 화구 옆에 식물이 있어서 좋을 이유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섯 번째로, 물건에 약간만 미세하게 기스가 나거나 부러져도 이거 바꿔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너무 많은 흉이 보이는 것도 좋지 않으니 가능한 잘 보완을 해서 사용을 하시도록 하십시오. 일곱 번째로, 네 번째 손가락에 금반지는 남편이랑 아내 둘 다 같이 끼고 있어야 재물운이 상승이 되나요? 아니면 아내만 끼고 있어도 무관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가능하면 두 분이 같은 것으로 같은 위치에 하면 가장 좋으나 그것이 어려우시면 두 분 중에 한 분만 하고 있어도 그 효과는 충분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예전에 강의를 듣다 보니 집안에 금이 가거나 하면 되는 일이 잘 안 된다고 하던데요. 저희 집도 금이 많이 갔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지요? 이사를 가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집에 금이 많이 간다는 것은 그 땅이 변형이 많은 풍수적으로 그리 좋지 못한 땅이라는 소리입니다. 물론 이것이 외부의 다른 요인에 의한 것인지는 알아보아야 할 것이나 아무튼 좋은 모습은 아닌 듯 하네요. 네, 반드시 집안에 적당한 풍수용품을 두시도록 하십시오.
아홉 번째로, 거울을 가지고 다니면 현관에 안 걸어둬도 되나요? 아니면 꼭 현관에 걸어둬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작은 거울을 현관에 하나 두시면 참 좋으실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여성분들은 대부분 이 거울을 가지고 다니실 거예요. 네, 그래도 작은 것으로 현관에 하나 두시도록 하십시오. 열 번째로, 저희 집에 수년 전에 집에 두면 좋다고 남편이 사온 물소뿔이 두 개로 된 벽걸이 장식이 있습니다. 이거 거실에 두어도 괜찮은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물소뿔과 같은 동물박쥐는 집안에 두면 아주 해로운 것으로 이것은 가능하면 집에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마 가족분 중에 잦은 병치레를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물론 능력보다 결과가 좋지 못한 경우 역시 말이죠. 네, 이거 꼭 떼시도록 하십시오. 11번째로, 저희 집 대문은 계단이 5계단이 있는데 저희 어머니가 다리가 불편해서 다니기가 어렵습니다. 대문 옆에 대문을 다시 만들려고 하는데 대문을 다시 만들어도 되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원래 풍수적으로 대문은 반드시 하나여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동양학에서는 효는 모든 것에 우선한다고 말하고 있죠. 네, 이는 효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다 해도 좋다는 말입니다. 걱정 마시고 대문 하나 더 만드셔도 됩니다. 12번째로, 교수님, 그런데 우리나라 민화의 까치와 호랑이라는 건 아주 오래전부터 새해 문 앞에 걸어 액운을 막고 복을 가져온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호랑이 민화도 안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민화의 호랑이는 아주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정상적인 호랑이의 모습을 한 그림은 장군가가 아니라면 절대 집안에 두어서는 안 되는 것이니까요. 네, 정상적인 호랑이의 모습이 아닌 그림이라면 두어도 상관이 없을 듯 합니다. 13번째로, 현관문을 열면 왼쪽이 복도로 연결되어 현관 바로 옆에 복도에 화초를 두었는데 이것도 치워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원래 우리 고택에서는 대문 옆에 꽃이나 화초를 심는 것이 풍수학적인 원칙이었습니다. 네, 이거 아주 좋은 것이니 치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14번째로, 교수님, 거실에 나무로 된 코끼리가 3마리 있는데 이것도 치워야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것은 그 크기에 따라 다를 듯 하네요. 네, 작은 것이라면 무리는 없으나 큰 것이라면 반드시 치우셔야 합니다. 15번째로, 교수님, 주방의 남쪽이란 실제 지구의 남쪽을 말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실제 지구의 남쪽을 말하는 것입니다. 16번째로, 자기 아버지 제사를 단 한 번도 지내지 않고 있고 그 엄마는 명절 때 단 한 번도 음식 준비도 하지 않고 있는데 그래서 엄마랑 살고 있는 자식이 안 풀리는지요? 아직도 그 자식이 직장을 못 구하고 있는 게 이런 것과 연관이 있는 탓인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우리 조상님들은 조상을 잘 모시지 않는 가정에 번영이 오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고 하셨습니다. 분명 연관이 있을 것입니다. 17번째로, 교수님, 현관에 거울을 놓으라고 하셨는데 못 박기가 힘들어 바닥에 놓았는데 괜찮을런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굳이 못을 박지 마시고요. 현관 신발장 근처에 작은 것으로 하나 올려두시면 됩니다. 오가면서 쉽게 볼 수 있게 말이에요. 이 거울 절대 바닥에 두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두지 마십시오.
18번째로 금이 많은 사주도 금목걸이를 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이런 질문 참 많습니다. 여러분, 금오행과 금은 전혀 다른 거예요. 금은 오히려 황색이라 토행과 연관이 깊은 것이지 절대 같은 한자를 쓴다고 하여서 금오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말을 알려준 사람은 오행학이 무엇인지도 전혀 모르는 그런 사람이니 그런 사람 말 들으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19번째로 냉장고는 동서남북 중 어느 곳에 놓아야 하는가요? 좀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항상 궁금해 하시는 것이 집안의 가구의 배치이죠. 여러분, 풍수는 가장 우선이 바로 편리성입니다. 네, 동선에 편안함을 주는 곳이라면 어느 곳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20번째로 안방에 남편이 전역할 때 받은 칼을 보관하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이 부분이 참 어렵게 느껴지실 만도 한데요. 여러분, 전역할 때 진짜 칼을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마 그 칼은 모형 칼일 것이며 형상만 멋있게 만든 칼일 거예요. 그리고 분명 그 칼은 케이스에 담겨져 있는 것일 겁니다. 물론 실제 칼을 집에 걸어두는 것은 절대로 안 될 일이지만 앞서와 같은 그런 기념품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 아무런 걱정 마시고 그냥 두셔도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 질문들이 여러분의 궁금함은 아닐 것이나 이러한 것들을 계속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풍수상식 역시 깊고 또 넓어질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항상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